자, 오늘 솔트룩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부터 솔트룩스는 진짜 막바지 끝까지 왔습니다. 진짜 조정 엄청나게 잘 줬어요. 자, 제가 뭐라 했습니까? 역헤드앤숄더의 패턴은 완성이 되고 나면, 자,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이 되었죠. 솔트룩스는 심지어 이 넥라인 뚫어서 안착까지 시켰습니다. 그쵸? 자, 그럼 얼마만큼 간다? 이 골을 판 크기만큼 목 라인에서 슈팅이 나온다 말씀드렸죠. 명확하게 목표가 때리고 조정이 나왔단 말이지. 자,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top 구간을 찍고 티피를 찍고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올 때는 어디까지? 이 넥라인까지 조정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회귀한다. 반드시 회귀한다. 자, 반드시 회귀한다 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정배열의 형태는 완성이 되었고 지금 이백이십사일선을 끝까지 디디면서 저는 여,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기까지 좀 예측을 했었거든요. 근데 좀 더 뺐어요. 더 뺐는데 지금은 손, 개미들의 손절을 상당히 많이 이탈시킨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다 털렸어요. 솔트룩스 보유하고 있는 개미 주식 거의 없습니다. 저는 일 퍼센트 내라, 오 퍼센트 내라고 봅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털렸고요. 지금부터는 얘기가 아예 달라진다. 자, 앞전에 국, 어, 정책, 정책에서 에이아이 백조 투입 계획 얘기하면서 말 많았습니다. 자, 상승 한번 나왔고 주가가 빠지니까 아무리 좋은 소식 나와도 살려주지 않는 모습. 왜 안 살려줄까요, 여러분들? 왜 좋은 소식이 왔는데 안 살려줄까요? 준비가 안 됐기 때문이에요. 차트에 준비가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백조를 투입해서 우상향을 그린다 한들, 끝까지 올라간다 한들 흔들어 가면서 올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근데 주가가 빠지니까 단지 아, 에이아이는 끝났구나, 단지 이런 생각밖에 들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게 개미가 털리는 이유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저는 솔트룩스 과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인생 저점입니다. 여기 인생 저점이고요. 어, 솔트룩스는 지금 단순 에이아이의 개발뿐만이 아니라 자, 뭐랑 여-, 연결을 시켜야 된다? 바로 로봇이라는 거예요. 로봇과 에이아이는 필수로 붙어야 되는 어쩔 수 없는 재료라는 겁니다. 지금 로봇주들 강력하게 상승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은 자동화 기기에 대해서 에이아이를 접목시켜야 됩니까? 안 시켜야 됩니까? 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자동화가 잘 된다 하더라도 problem, 문제가 생긴단 말이야. 결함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결함을 자동화가 된 이, 이 산업 시스템에서 에이아이가 반영되지 않는다? 절대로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 결함을 제어하고 고쳐주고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똑똑한 이 머리 소프트웨어가 장착되지 않는 이상은 자동화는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인 거 하나 더 뭡니까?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이죠. 휴머노이드 로봇이 사람, 우리 즉 사람을 대체하는 로봇들이 투입이 되기 시작하면 에이아이들은 개발을 강행할 수밖에 없다. 강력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솔트룩스, 자, 아무리 못해도요, 이거 다섯 배 이상은 갑니다. 진짜입니다. 과감, 제가 이거 과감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평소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십니까? 솔트룩스 다섯 배 넘게 갑니다. 한번 잘 보시고, 지금 많이 빠져가지고 지쳐있는 분들 제가 어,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립니다. 강력하게 홀딩하시고요. 추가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주미다 가족방 무료 추천주 나가고요. 정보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어제 저희 뉴로메카 추천드렸고요. 오늘 칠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났죠. 관리방에서도 먹었습니다. 똑같이 드렸어요. 이만 삼천 원에 추천드렸고 오늘 오전에 슈팅 나오면서 칠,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어, 로봇주입니다. 예. 받으실 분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